안녕하세요 여러분, 콩이네 정원입니다. 12월 첫 주말이죠. 이번 주는 제가 라이트 근무를 하는 주였는데요. 왜 이렇게 일주일이 <laughs> 길게만 느껴지는지, 하루하루가 엄청 길다는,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너무나 지루한 그런 일주일이었는데, 어제 마지막 불금이었죠. 설레기도 하고 어제는 또 약간 일찍 제가 퇴근을 해서 <laughs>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일주일이 정말 길었어요. 평상시에는 그렇게 느끼지 않았는데요. 이번 주는 왜 그렇게 일주일이 길게만 느껴지는지, 12월 첫 주라서 그런지 연말이라는 그런 마음에 또 조금 설렘이 있어서 그런지 아무튼 일주일이 너무나 길었습니다. 오늘은 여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laughs> 생장등입니다. 플랫 생장등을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잖아요. 언제부터 사용을 했나 제가 영상을 돌려보니까 7월 7일 날 장마가 한창 이제 시작되려고 할 때 제가 생장등을 드렸더라고요. 그전에도 문어발 생장등을 이제 사용하고 있었는데 만족도가 되게 좋아서 요게 이제 깔끔한 바 형태로 요렇게 그림에 보일까요? 이런 식으로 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위쪽에 이제 착착 붙여서 이제 설치를 할 수 있어서 육안상으로도 좋고요. 다육이들한테도 사용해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저도 요 플랫 생장등을 다육이를 부탁해 님이라고 계시잖아요. 유튜브 계의 제가 아나운서라고 말씀드릴 만큼 목소리가 엄청 좋으신 <laughs> 그런 분이신데, 다부님 영상을 보고 제가 플랫 요거를 주문을 했었어요. 기존에 제가 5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5개를 더 주문해서 제가 총 이제 10개를 사용하려고 하고요. 앞전에 사용했던 것과 똑같이 저는 이제 V자형으로 된 주황색 불빛을 주문을 했습니다. 요게 이제 지난해에도 제가 주문을 했을 때 이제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요. 7월 7일 영상에 보시면 있는데, 플랫 생장등을 이제 분리를 해보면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어요. 평평하게 되어 있고 안쪽에는 이제 양쪽으로 두 줄씩 이렇게 등이 들어가 있고, 요게 이제 V자형으로 돼서 분사형으로 옆으로 이렇게 V자형으로 이렇게 쫙 분사해주면서 다육이들한테 불빛을 줄 수 있어서 그냥 일자형으로 안에 일자로 하나만 되어 있는 등보다 요게 더 효율적이라서 제가 V자형을 주문을 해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이 이렇게 부속품들을 같이 기본적으로 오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양면 테이프인데 나무 선반이나 저는 철제 선반을 사용하기 때문에 뭐 자석을 붙여도 되고 케이블 타이로 뭐 자석을 사용 안 하면 케이블 타이로 뭐 고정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는데, 이제 나무 선반 요런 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또 여기 평평한 부위에다가 요게 양면 테이프가 엄청 강한 양면 테이프라고 해요. 두께도 이렇게 두껍습니다. 요걸 이제 붙여서 나무 선반 위에다가 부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요 등을 고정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끼울 수 있는 게 있어요. 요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요걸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탁 끼우는 거죠. 그리고 자석을 연결해서 위에 고정이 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건데, 어느 정도 기본적인 거는 양면 테이프나 요런 고정핀이나 요런 거는 같이 와요. 그리고 뭐 케이블 타이도 이렇게 봉해서 오는데, 나머지 부속품 이제 자석이나 요런 연결선이 또 따로 있거든요. 요런 연결선이나 요런 거는 따로따로 이제 주문을 해야 되는 그런 또 게 있으니까, 혹시라도 여러분들 풀레트 생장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딸려오는 것도 있지만 부수적으로 본인이 이제 주문을 해서 또 사용해야 한다는 그런 게 있으니까 잘 이제 확인을 하셔서 그렇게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등과 등을 연결할 수 있는 요 선이 있는데 30, 60, 1m 요렇게 있는 걸로 제가 알아요. 저는 이제 30cm도 몇 개 주문을 했었고, 처음 주문을 할 때, 그리고 60cm 이제 저는 저기 이케아 철제 선반을 쓰니까 윗칸 아래칸으로 또 연결할 때는 30으로는 작더라고요. 옆에 있는 등을 연결할 때는 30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칸칸이 위아래를 연결할 때는 60이 필요하더라고요. 제 선반 높이나 뭐 길이나 그걸 봤을 때. 그래서 여분으로 미리 주문을 해 놓은 게 있어서 제가 이번에 주문할 때는 그냥 제가 저기 보면 지금 요렇게 베란다를 보면요. 여기 지금 저희 방부목 밭이 있잖아요. 밭과 밭 사이에 그 선반이 약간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제 1m짜리 요 선을, 연결선을 주문을 하나밖에 안 했어요. 제가 여분으로 30이랑 60을 주문한 선이 여분으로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해서 <laughs> 요 등하고 1m짜리 선만 하나 주문을 했는데 왠지 모자랄 것 같은, 요 연결선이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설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설치를 해보고 어느 정도 선이 이제 연결선이 필요하고 몇 센치 선이 필요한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설치를 하고 나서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깜빡 잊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물론 풀레뜨 생장등 요걸 많이 이제 사용하시기 때문에 다들 이제 어떻게 설치를 하고 어떤 형태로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는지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아직 한 번도 접해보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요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풀레뜨 생장등 요거 이제 저처럼 등과 등 사이에 연결선을 이용해서 설치를 할 수도 있는데, 요 연결선 없이 설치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움푹 파여 있는 곳이 있고요. 또 그 옆에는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코드 형태로 되어 있는 부분이 한 전구에 한쪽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반대쪽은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케아 철제 선반을 사용하다 보니까 저는 요 연결선이 필요해요. 연결선이 필요한데 제가 잠깐 제 그 철제 선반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생장등이 켜져 있는 상태라 조금 불빛이 반사되다 보니까 자세하게 제 선반이 잘 보이질 않네요. 여기 아래쪽에서 보면 이제 여기 이제 선반과 선반 사이를 연결했을 때 어느 정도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공간이 이렇게 띄어졌잖아요. 공간이 이렇게 띄어진 게 보이죠. 요거를 이제 감안해서 저는 이렇게 보면 이제 연결선을 이용해서 설치를 했거든요. 연결선 없이 이제 요 등과 등을 그냥 꽂으니까요. 끝에 이 정도가 불빛이 가지 않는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요 이케아 선반 요 옆으로 가로 사이즈 전체 길이가 55거든요. 그래서 저는 50cm 되는 요 생장등을 주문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요 연결선 없이 그냥 전구와 전구를 꽂아서 설치를 하니까 이만큼 공간이 이제 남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 선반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연결선을 사용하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는 선반이 어떤 선반인지, 내가 사용하는 선반이 이런 연결선이 필요한지 아닌지 확인하셔서 그렇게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베란다 불빛이 저희 집이 너무 어둡고 해서 <laughs> 이제 생장등을 켜놓은 상태로 제 선반을 보여드리려 그러니까 화면상 제대로 보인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제 제 선반의 특성상 이런 이제 연결선이 필요해요. 연결선이 필요한데 요걸 이제 필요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돌출된 부위와 이렇게 홈이 나 있는 부분을 하나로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꼭 누르면 깔끔하게 이렇게 일자로 딱 연결이 돼요. 연결이 돼서 굳이 저처럼 이렇게 이제 연결선이 필요가 없죠. 요 연결선이 없다 그러면 더 깔끔하게 설치를 할 수 있어요. 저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 <laughs> 그렇게 하면 끝부분에 불빛이 쏘여지는 불빛이 한 15까지 될까요? 한 15 정도 되는 넓이 길이만큼 불빛이 전혀 닿지를 않고, 그 반대로 또 15 정도 되는 공간에, 불필요한 공간에 이제 그 선반과 선반 틈 사이에 조명이 이제 쏘아지니까 어쩔 수 없이 저는 요 연결선을 이용해서 저희 다육선반에 연결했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저처럼 연결선이 필요한 선반을 사용하고 계신지, 아니면 그냥 연결선 없이 요렇게 이제 끼워서 그냥 홈을 끼워서 사용하시는 선반을 사용하시는지 계산하셔서 연결선을 주문하면 될 것 같고요. 그냥 1단으로만 쭉 연결해서 사용하신다 그러면 요 선이 필요 없는데, 저처럼 칸칸이 요렇게 연결할 때는 필이 윗칸과 아래칸 연결할 때는 요 여분의 요 연결선이 필요하니까 잘 이제 확인하셔서 그렇게 요 생장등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해 설치했던 5개랑 오늘 주문해서 설치한 5개랑 총 10개의 플랫 생장등을 제가 설치 완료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볼까요? 이게 한 화면에 원샷으로 딱 당기면 좋은데, 여기부터 제가 살짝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놨죠. 여기부터 쭉 요렇게 제일 윗단 선반과 두 번째 선반만 생장등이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제일 아랫단은 제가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죠. 이렇게 보이시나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laughs> 설치를 했습니다. 다행히 연결선은 제가 기존에 추가로 주문했던 수량이 딱 맞아서 무난하게 어려움 없이 설치를 완료한 것 같고요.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뭔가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 삽목판 밭이 선반과 선반 사이에 중간에 이렇게 끼워 있어서 한 요 정도 밭 틈만큼 공간을 제가 띄워 놓고 그 선반을 놔뒀잖아요. 그런데 공간을 띄우다 보니까 여기 이제 생장등과 생장등 사이에 연결선이 이렇게 쭉 길게 이렇게 보기 싫게 <laughs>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삽목판 밭을 이렇게 앞으로 빼고요. 틈이 조금만 남게 옆으로 이 선반을 붙였습니다. 아, 이게 전체적으로 보이면 좋은데 전체적으로 원샷으로 안 잡혀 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고요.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도 일부만 들였습니다. 일부만 들여놓고 기온이 또 변동돼 가지고요. 와, 이거 정말 <laughs> 얘기를 할 때 이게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계속 이게 노숙하는 기준이 계속 변동이 돼요. 날씨가 변동되다 보니까 몇몇 아이들만 제가 안으로 들였고요. 다 들이진 않았어요. 이게 선반이 완전히 정리가 되고 제자리를 찾은 후에 본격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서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들이려고 일단 걸이대 하나만 놔두고 다 들였습니다. 여기 있는 요런 노마나 연등, 돌기 마리아 금 요렇게 대충대충 또 몇 아이 베란다 안으로 들어온 아이들이 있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집 베란다가 요렇게 기역자로 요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이게 삽목판을 앞으로 빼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옆에서 세탁기 있는 쪽에서 보면은 조금 공간이 <laughs> 좀 그런데 요 삽목판을 여기 제일 끝으로 뺄까도 싶었어요. 그거는 이제 차차 어떻게 배치를 해야 콩이네 저만의 베란다 정원이, 겨울 정원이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꾸며질까 하는 또 <laughs> 머리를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이렇게 있어도 이제 거실에서 제가 베란다를 볼 때는 너무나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되게 좋답니다. 그리고 여기 화분 곳간에 있는 여기 위에도 지금 몇몇 아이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여기도 저희 메인 입간판이 콩이네 정원 이렇게 되어 있죠. 원래는 제가 요걸 고리를 여기 만들어서 베란다 여기 천장에다가 매달라고 했거든요. 카페 정원 간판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매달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몇 년째 이렇게 그냥 세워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거는 이제 저 아시는 분한테 몇 년 전에 선물을 받은 저 입간판입니다. 너무 예쁘죠. 바구니에 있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아무래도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이 다 들어오면 다른 곳으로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저희 화분 곳간 위로 올려서 문어발 생장등을 여기 뒤에다가 이제 찝어서 봄이 올 때까지 보낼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정리가 다 된 상태가 아니라서 다소 저희 베란다 정원이 조금 어수선해 보이는데요. 와, 생장등을 다 설치하고 나니까 깔끔하고 너무 예쁜 저만의 공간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완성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따뜻한 봄이 오기 전까지는 이 아이들 베란다에서 저와 함께 생활을 할 것 같아요.
아, 어떤가요, 여러분들? 지금 이제 한 6시가 조금 돼가는 시간이라서 해가 없고 햇살이 없고 요렇게 생장등 조명만으로 아이들이 비치는 저만의 베란다 공간도 너무 예쁩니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기 초록초록한 율마도 보이고요. 붉은 느낌만 있다 그러면 다소 조금 식상하고 보는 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중간중간 요렇게 초록초록한 간엽이들과 초록초록한 잎들이 보이니까요. 저만의 힐링 공간이 더 아늑하고 예쁜 것 같아요. 아직까지 아래쪽에는 정리가 안 돼서 이렇게 많이 어수선합니다. 어수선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된 후에 이제 또 저만의 콩이네 힐링 공간 여러분들한테 베란다 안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소식을 전하면서 이야기를 한번 꾸며가 볼게요. 12월 첫째 주말 포근한 저녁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